정말 인기가 좋은 타이니 모빌입니다. 이건 제가 인터넷 어, 사이트에서 이 침대하고 이 반파 시트, 어, 그리고 저기 이 요거까지, 이거 놀이 뭐 운동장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린이 운동장까지 해서 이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요즘에 어, 마켓, 중고 마켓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차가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런 것도 사이즈가 좀 큰데 이것도 어, 뒤에 의자를 접으면은 다 들어갑니다. 사실 이게 그 이동만 문제가 안 된다면은 제 차에도 다 그냥 실릴 건데, 그 파는 분께서 미리 조립을 분해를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분해된 채로 어, 실긴 했습니다. 타이니 모빌을 틀어볼게요. 지금 일, 이, 삼 단이 있고, 일 단은 소리만 나는 거, 이 단은 소리하고 불빛도 나는 거, 그리고 이쪽에는 소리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소리가 처음엔 좀 크고요. 두 번 누르면 꺼지고 더 커지고, 저는 최소에서 두 번째로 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돌아가는데요. 여기 침대에 딱 꽂아서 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새 거는 좀 뭐 한 칠, 팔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게 이제 거치대인데, 거치대만도 한 뭐 이만 원 가까이 가더라고요. 네, 거치대는 사실 필요 없고, 예, 아기가 이렇게 돌아가니까 좋아하죠. 노래도 둘, 넷, 여섯 가지가 있는데 다 계속 들으면 좋더라고요. 이게 중독성이 좀 강한 음악이더라고요. 계속 주시를 하고 있죠, 모빌을. 아기가. 제, 제 아들입니다. 하준아, 모빌이 좋쥬? <laughs> 좋쥬, 하준아. 작은 것도 있었는데 이거 말고 작은 건, 아, 지금 장모님 댁에다 설치해놨네요. 이건. 요게 아니더라도 지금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, 여기 지금 애기 엄마가 손으로 이제 프레벨에서 나와서 산후조리원에 있을 때 만든 건데요. 요것도 되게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. 애기가 여기 눕혀놓으면 이걸 보고 항상 주시를 합니다. 계속 쳐다보더라고요. 하준아, 좋아요?
에, 에. 아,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제 그 중고용품을 사는 데 있어서 당근마켓이라고 있는데, 아, 당근마켓이 좋더라고요. 제가 당근마켓은 그 설명 부분에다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놔 드리겠습니다. 당근마켓이 좋은 게 그 지역분들을 그 확인이 되거든요. 지역분들이 확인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원하는 구매 지역을 선택을 하면 그 지역분들을 위주로, 위주로 볼 수가 있으니까 가까운 데서 구입이 가능해서 바로 직거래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주로 직거래로 해서, 어, 구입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저는 책상도, 어, 뭐 다시 한번 그것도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책상도 하나 구매를 했는데, 요 책상이 요렇게 의자 하나, 어, 서랍까지 해서 서랍, 의자, 책상, 그 책장까지 해서 의자까지 해서 오만 원에 구입을 했는데요. 상당히 뭐 구매 연한은 됐는데 이게 엄청 탄탄하고, 그리고 이게 의자를 그 다리발을 빼기만 하면 돌려서 빼는 거여서 나중에 이동하더라도, 어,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. 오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샀습니다. 되게 아주 대만족입니다. 당근마켓 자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, 저는. 그지, 하준아? 아, 아, 알았다, 알았다, 하준아. 음, 하준이가 기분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하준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